안녕하세요. 21년간 4만 건 이상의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김우성 대표원장입니다. 질염증이 1년에 3번 이상 생기는 경우를 만성 질염이라고 합니다. 냄새나 가려움을 동반한 염증성의 질분비물이 주증상인데요. 염증이 질에만 머무르질 않고 자궁을 타고 올라와서 골반까지 염증을 일으킬 수 있죠. 이 상태를 골반염이라고 하죠. 골반염의 가장 흔한 증상은 아랫배나 골반, 허리 통증을 느끼는 건데요. 급성 골반염은 대개 항생제 치료로 해결이 되지만 이후에 만성적으로 질염이 재발을 하면서 이어서 골반염 증상 역시 재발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만성으로 질염, 골반염이 재발하는 상태에서는 항생제를 복용해도 그때뿐이고 곧 재발하게 되는데요. 우선 항생제를 먹어도 질염과 골반염이 재발하는 이유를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항생제라는 거는 세균을 죽이는 항생물질로 돼 있어요. 세균을 죽이는 데는 탁월한 효능을 발휘를 하지만 문제는 염증을 일으키는 혐기성 세균만 죽이는 게 아니라 질 내에 살고 있는 유산균까지 죽인다는 거죠. 그래서 항생제를 반복적으로 사용을 할수록 질 내 유산균은 점점 약해지는 반면에 염증을 일으키는 세균들은 점점 더 내성이 강해져서 나중에는 항생제가 듣지 않게 됩니다. 또한 질염 증상이 재발한 후에 곧 뒤따라 생기는 골반염도 이미 만성인 상태인데요. 만성 골반염의 원인은 세균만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골반 내에서 염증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면 세균과 싸워야 할 면역세포들이 굉장히 예민해지고 공격적으로 돼서 정상조직 세포 또한 공격하게 되는 원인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를 만성염증이라고 하고요. 만성염증 상태에서는 항생제가 듣질 않아요. 그래서 만성 골반염 상태는 항생제 치료가 어려운 것이죠. 즉 종합을 해보면요. 재발하는 질염과 이후 따르는 골반염은 질유산균의 약화와 골반의 만성염증 상태가 근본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항생제를 복용을 해도 그때뿐 곧이어 재발한다는 거죠. 세균 감염이 주 원인이 되는 급성 골반염에서는 세균을 죽이는 단순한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하지만 오래 앓아온 만성 질염과 골반염은 개인별로 맞춤 치료가 필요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병을 앓게 되면 면역 체계의 균형이 무너지게 되는데요. 그 무너지는 원인이 개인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 진료 경험에 의하면 세 가지의 유형별 원인이 있었는데요. 자, 첫 번째로는 아랫배 하복부 냉증으로 면역 체계가 무너진 경우입니다. 골반염으로 통증을 느낄 때 아랫배가 시리고 찬바람이 들어가는 것 같다고 표현하신 경우에 해당을 하는데요. 골반의 심부온도가 떨어지면서 면역력이 저하되는 것이 원인이죠.
평소 추위도 많이 타고 손발이 차고요. 찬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찬 곳에 있으면 질 분비물이 더 많이 나오고 배도 더 아픕니다. 또한 맥이 긴맥으로 나오면서요. 이분들은 아랫배나 생식기를 따뜻하게 데워주면서 하복부 순환을 도와서 면역력을 되살리는 방식으로 치료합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는요, 비만이 원인인 경우인데요. 복부에 쌓인 과도한 지방세포는 정상세포를 공격하는 비정상 면역세포를 생성하게 되죠. 평소 기름진 음식과 당분이 많은 음식을 너무 많이 먹고 술과 야식을 자주 해서 복부 지방이 과도하게 쌓이면서 생산이 된 비정상 면역세포들이 정상 조직을 쉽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체내에 쌓인 독소를 대소변으로 배출해 줄 수 있는 해독요법으로 치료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는 대황, 용담초, 황백, 택사 등의 한약재를 사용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요, 만성적인 체력 저하가 원인일 수 있는데요. 늘 피곤하고 무슨 일을 조금만 하고 나도 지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만성피로증후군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분들은 피곤할 때 질염이나 골반염이 잘 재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성피로증후군이 있으면 면역의 기초물질인 글로불린 등이 생성되기 어렵죠. 이때에는 글로불린 생성을 돕는 황기, 인삼, 백출 등의 기운을 보하는 효능을 가진 한약재를 사용해서 치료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은 만성 질염과 만성 골반염이 생기는 원인들과 그 치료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이음여성한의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